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우리 안 대표님.
안녕하세요.
제이나 동생 나왔어.
로카스야? 로카스.
엄마도 뽀뽀했어, 제이나? 엄마도 뽀뽀 수고했어요.
시작이야?
애들 보는 거야?
이렇게 시작해.
이렇게 시작해.
뭐 이런 거 없어요.
뭐 없어요.
아니, 내가 무슨 말 하다가 제니 아빠한테 여보가 되게 싫어할 스타일이야. 체계가 1도 없거든.
자기소개 좀 본인이 한번 해주실까요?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킹콩인러브 안은영 대표 남편을 맡고 있는 네, 박희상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직함이 또 있으시죠?
네,
그 첫째와 둘째, 넘버원.
네, 박재인 아빠이기도 하고요. 박서아 아빠이기도 합니다.
네.
네, 너도 출연해.
<laughs> 안녕하세요. 인사할까?
안녕하세요.
제인이?
배꼽 인사.
<laughs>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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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지면서 한 저녁 7시 정도에 제가 이제 진지하게 우리 신랑한테 나 못할 것 같다고 수술해달라고. 저희 신랑이 저한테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 이 말을 하는데 너무 열이.
아빠가 감히.
눈치 없네. 눈치가 없으시네, 그분.
그러면서 자기는
이런 분들 많다니까.
그래, 아빠들이.
거기에 지금 열폭하기 좀 폭탄.
난 절대 후회 안 해.
처녀 때부터 자연출산 사진을 찍던 분이라 저는 어떻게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할 줄 알았는데
노력을 안 했나 보지?
아니 그러니까 네, 네, 그러니까 약간의 프라이드가 걸린 문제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.
이게 약간 시선의 차이가 있는 거야.
그 비즈니스 약간 있고 하니까.
그래서 나한테 물어본 거죠.
그래서 물어봤어요. 근데 그때 상황이 그때 조산사분이 한 분 오셔서 버틸 수 있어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줘서 네, 근데 아, 엄살이구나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.
뒤로.
왜냐하면 평소에 약간 엄살이 심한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아, 심해요. <laughs> 그건 인정해요. 엄살이 심한 거.
이제 감기가 걸리면 거의 세상이 떠나가듯이 막 이렇게 저한테 예, 집안의 모든 일은 저한테 넘어오고 예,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아, 이것도 약간 엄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서 그러니까 더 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라고 얘기했었을 때 그 눈빛을 아직도 못 잊겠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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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눈빛이었나요?
1990년대쯤에 나왔던 공포영화 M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
나 심은하 같아?
널 뚫어버릴 거야 뭐 이런, 네, 그런 눈빛으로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절대 후회 안 한다고 얘기를 하길래 네, 그래서 그래 더 하지 말고 그럼 이렇게 하자라고 해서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.
음. 음. 딱 우리 둘째 딱 임신했다고 했을 때 그 느낌 어땠어요?
네. 그러니까 첫째 때는 계획을 해서 계획대로 진행이 됐던 건데 출산해서 약간 플랜이 바뀐 거고요.
<laughs> 반대로 이제 둘째는 우리가 좀 더 좀 터울을 한 두세 살, 원래는 3살 정도 터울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이제 생기게 됐는데, 근데 그때 이제 꼭 첫째 때도 그렇고 둘째 때도 그렇고 테스트기를 사오라고 저한테 시켜요. 그러면 테스트기를 이제 그 옛날 같으면 하나씩 여러 번을 샀을 텐데 두 개 사와! <laughs> 그러는 거예요. 두 개를 딱 사오고 저녁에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확인하고 됐네, 뭐 됐어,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땡 맞고 아, 시작이구나. <laughs> 저는 그 브이백이라는 얘기를 이제 그때쯤 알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왕절개 한 사람은 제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다시 제왕절개를 해야지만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고 그냥 통념적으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와이프가 그때쯤에 제왕절개 했던 사람도 자연출산을 할 수 있어, 분만을 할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해서 그래? 뭐 어쩔 수 없이 또 다시 제왕절개 해야 된다면 그래야 되겠네. 근데 그래도 이왕이면 노력은 해봐야지.
우리가 한 8시 반 정도에 병원에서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차를 타고 진짜 되게 가깝거든요, 병원하고 저희 집이. 근데 신호가 딱 걸렸는데 저희 신랑이 첫째가 있고 제가 이제 뒤에 같이 앉아서 약간 호흡이 <laughs> 이거 있잖아요. 되게 아파가지고. 그런데 신호 걸리니까 자연출산을 외쳤어요. 자연출산! <laughs> 운전하면서
진짜 나는 잊을 수가 없어.
나도 잊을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아빠가 운전대에서
그래서 자연출산!
정말 그 의지는 정말
너무 웃긴다.
아, 네네.
자연출산 이제 그거를 왜 외치신 거죠?
자연스럽게 자연출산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복대를 이렇게 차고 있잖아요. 누워서 일어날 때 꼭 이제 배우자가 이렇게 안아주고 들어주고 해야 되는데 되게 힘들어했거든요. 물론 저도 힘들어졌고요. 그래서
그걸 그만하고 싶어서 나를 자연출산을 해야겠다고.
아니지. 아니지. 그게 회복되는 걸 내가 눈으로 봤는데 회복되는 과정이 그렇게 녹록한 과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건강에도 좋고 비용도 세이브되고 뭐 커리어에도 도움이 되는 이런 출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
그래서 자연출산 말고 또 뭐 외치셨다고요?
그러니까 이거 아니었어요.
아니었어요?
자연출산 이런 식이었어요. 운전대 그 신호 거기 강남역 사거리에 딱 걸렸을 때 이렇게 했어요.
근데 이제 막상 그리고 가가지고 내진을 딱 했을 때 하나도 안 열렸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
네.
네.
해동 검사를 하고 이제 둘라들 만나고 내진을 했는데 이거 얘기해도 되죠?
괜찮아요.
하나도 안 열렸던 거예요. <laughs> 1cm도 안 열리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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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때 어떠셨어요?
제 머리 무릎을 탁 치고 엄살이었구나.
아.
이건 엄살이었어. 그랬어요.
어?
아, 배 아파. 아, 하고 빌면 안 돼.
손 잡아줄까?
아, 나 좀 무서워.
아래만 집중, 아래 집중하세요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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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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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보이네, 많이 보이네. 아유, 잘했다.
다 나왔네.
아픔 한 번 더, 아픔 한 번 더.
다 나왔어.
아픔 한 번 더.
제인아 동생.
예뻐졌다.
동생 나왔어.
너 꼬봉이야. 따뜻한 걸로 바꿀게. 따뜻한 거 여기 있어요.
음.
다리만 이고 있으면 약간 더 굵은데?
음.
그래, 선이?
어디가?
제인이.
음.
제인이보다.
엄마들한테 이제 얘기하기를 아빠들한테 뭘,
아빠로서 부탁하고 싶은 거.
그러니까 아빠보다는 남성은 되게 단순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음,
1 더하기 1은 2고 2 더하기 3은 5고 이런 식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.
음,
뜨거운 물 갖고 와. 뜨거운 물 너무 뜨겁잖아! 이렇게 갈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늘 먹던 미지근한 물을 갖다 주든 그게 뜨거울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남자들은 대부분 못 알아들어요.
음,
그런 부분들은.
음,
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2개 이상 시키지 말라고.
음,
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려줘라는 얘기는 저는 이해 못하겠어요.
진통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예를 들어서.
<laughs>
그래서 그 얘가, 그 얘가 이제 출산 때는 제일 곤란했던 거.
문자로 보낼까요? <laughs> 출산 때는 허리 아픈데 물도 필요해. <laughs> 뭐 이런 상황? 그럼 허리를 주물러서 물을 따러 갈 수가 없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미리 준비한다고 해놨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. 그럼 이제 한숨을 푹 쉬고 또 가요. 갖고 와.
음,
그러면 진통이 와서 또 물이 안 필요해. 이런 상황이 되니까 저는 조금 종잡기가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? 뭐.
음. 그러면 우리도 이게 출산 때 그래도 이 점 참 고마웠어.
네.
아니면 참 좋았어 하는 거 하나씩 얘기해보면 어떨까요?
먼저 듣고 평가.
요거 먼저.
<laughs> 듣고 생각을 좀.
출산 때?
음, 출산 때,
출산 때 고마웠던 점?
기억을 더듬어야 되니까 이렇게.
기억을 더듬어야 돼.
없진 않겠지.
<laughs> 첫째 때는 그렇게 고맙다라는 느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
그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진통하기 전에 싸우고 병원을 가가지고 저 진통 왔는데 혼자 운전해서 갔거든요. 아, 택시 타고 갔나?
음,
택시 타고 왔어.
여보가 차를 들고 내가 그냥 나는 막 걸어가고 있고 진통이 와서 가는 거였는데 막 걸어가고 있고 막 빵빵거리면서 타라고 했는데 나는 그냥 택시를 잡아버렸어. 그리고 이제 갔어요, 병원에.
어,
파이트 붙어가지고. 둘째 때는 되게 고마움이 많았어요. 첫째를 육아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출산할 때 신경 쓰이지 않게 첫째를 계속 데리고 있어준 것도 되게 좋았고.
네.
아니, 유감인 게 첫째 때 제가 뭐 별로 <laughs> 이런 첫째 때가 더 사실 기억이 더 많이 남는 거가 있거든요. 애가 앵 거리면 항상 이렇게 안고서 몇 시간이고 있었거든요. 애가 잘 때까지. 근데 이렇게 난 부성애인가? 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거든요. 근데 그런 기회를 준 거잖아요, 와이프는 저에게.
그걸 기회를 줬다고 표현을 하시네요.
네, 그러니까 부성애가 생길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잖아요. 그거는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. 둘째 때는 제가 걱정했었던 것보다 더 잘 아이를 낳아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 네.
자, 마지막 것은 훈훈하게 한 번씩 허그를 한번 하시죠.
네. 네. 오래 걸려요, 저희.
참 말에서 오해가 많이 생기는 것 같다.
그쵸.
진짜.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참 서로 고마워했고, 근데 내가 생각한 부분이 아니었던 걸 서로 고마워하는 게 또 있고 이렇구나. 그런 것 같아요. 첫째 때 2박 3일 잊고선 둘째 때도 하자는 남편 별로 없어요.
아, 그래요?
진짜 없어. 다시 또 hug 한번 할까?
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그래요. <laughs>
잘 생각해봐.
왜?
수고하셨습니다.
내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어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알았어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